자, 오늘은 비야골 낚시터에서 비야골 낚시터 홍보차 헤라인에서 주최를 하는 낚시대회가 있어서 어, 그곳에 참석하려고 비야골 낚시터로 지금 출발하려고 합니다. 지금 한 시간 십육 분 정도 걸리네요. 네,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자, 비야골 낚시터에 도착했고요. 저쪽에 보이니까 이제 자리 접수하고. 누구? 종우 형님 안 오신대.
안 오신대?
음.
또 일행이 또 얘는 또 있다는데. <laughs> 김종호라는 사람이.
아, 또 있대? 음. 자, 낚시터 내부고요. 아담하니 작은 소류지입니다. 중앙에 장교도 있고 뺑 둘러서 앉을 수 있네요. 여기는 내림하시는 낚시분들, 낚시하시는 분들이고.
측정할 거니까요. 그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네, 뽑으세요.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김종호야.
손태권.
아, 요거 김종호. 십육 번 자리 좋으시네요.
네. 이름이요? 김종호.
김종호님인데 김종호님이 두 분이시니까 여기 사장님을 이 번으로 해주세요. 김종호 이라고 써주세요. 네. 조남이 김종호. 김동자 호자요. 김동자 호자. 아, 예, 예. 추첨해주세요.
커피 준다고 안 그랬어요?
아, 예, 예. 참, 커피들 가져가세요. 네, 추첨 끝나시면 예, 커피 하나씩 가지고 이동해주세요.
삼십칠 번.
삼십칠 번 저 장교 쪽이세요.
김.
그리고 추첨하신 다음에 저 입구랑
오늘 할 낚시는 아사타나 도루로 낚시. 오케이, 좋았어.
떡국은 아무래도 내림에서 잘 나오니까 알고 알고 오기는 했으니까
오늘 낚시는 십이 척 아사타나 도루로 해보려고 합니다. 잘 나올라나 모르겠네요. 아, 쭉
여기저기 좀 대전 쪽도 한번 이제 가보려고 옥천 이쪽으로.
전방 view고요.
옥천에 낚시터들이 많잖아요.
촉이 입 안에서 걸어줘야지 무조건 정읍입니다. 정읍 아닌 고기는 계측 대상이 아닙니다.
자, 그리고 오늘 시상은 일 위부터 오 위, 그리고 이하 시상은 십 위, 십오 위, 이십 위, 이십오 위 이렇게 본상 시상은 아홉 분이 계시고요. 나머지 행운상 다수 드리고 오늘 총 저희들이 준비한 시상은 서른여섯 분이십니다. 그래서 많이 받아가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혹시라도 하면 그 상품은 모두 다 행운상으로 돌려서 지급을 해드릴 겁니다. 어, 그 부분도 그렇게 어, 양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시간까지 오... 자, 시상 집계는 다 됐고요. 아, 아. 잘 들리세요? 네. 잘 들리시죠? 맞고요. 오늘 진짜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그 예상보다 뭐 조과도 나쁘지는 않은데 그 세 마리 합산이라는 그 기준 때문에 어 뭐 두 마리만 잡으시고 한 마리만 잡으시고 하신 분들도 많아서, 예, 근데 본상 시상 그 내용에 들어가시는 분들은 전부 다 나와서요. 본상 시상은 전부 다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그 나머지 원래는 본상 시상에서 남으면 이제 행운상으로 드리기로 했었는데, 예, 전부 다 본상 시상 대상자는 나왔기 때문에 기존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본상 시상은 제대로 시상을 하고 남는 부분에 대한 행운상 준비한 거는 그대로 행운상으로 진행.
우리 헤라인 임규영 사장님한테 먼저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어, 앞으로도 좋은 조항을 위해서 저는 꾸준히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뭐 좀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아, 이번 대회 자체가 진짜 순수하게 비야골 낚시터가 좀 더 한 단계 발전할 수 있는 그런 계기를 마련하기 위해서 또 좋은 환경인 걸 낚시하고 오신 분들한테 좀 알려드리기 위해서 기획된 그런 대회니까요. 앞으로 시간 되실 때 좋은 마음으로 자주 놀러와 주시고 이런 낚시터 좋은 낚시터다라고 홍보도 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더불어서 저희 헤라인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뭐 그런 일은 없겠죠. 만에 하나를 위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제가 대회를 사실은 예전에 정말 많이 진행을 했었어요. 예. 기분 좋게 상품 진, 좀 준비해서 이렇게 지급해드리고 하는데, 자, 그러니까 기분 좋게 사용해 주십시오. 예, 그런 예, 마음 잘 알아주시고 사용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자, 형 시상해 주세요. 자, 지금부터 일 위부터 시상하겠습니다. 이두재님 박수 주십시오. 네. 토탈 이 어려운 상황에서 삼천백팔십 잡으셨습니다. 일 등은 팔 년짜리 케이스랑 알루미늄 우동 압출기입니다.
와.
이쪽 보고 사진 한번 찍으세요. 네.
하나, 둘, 셋. 네.
자, 이 위는 최근에 나온 팔 센티미터 목줄 케이스와 바리바스 원줄 일 호하고 일 점 이 호 두 개 해가지고 지급해드립니다. 이 위, 예, 김은중님.
어, 워낙에 낚시를 잘하세요. 오래되셨고.
여기 한번 봐주세요. 여기 앞에 봐주시고.
여길 봐야지.
하나, 둘, 셋. 넷.
자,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삼 위는 이천팔백구십을 잡으신 최무근님. 자, 삼 위도 팔십 센티미터 찍혀있습니다.
어, 영감. 화이팅!
이쪽 보시고 사진 한번 제품을 이렇게 앞쪽으로 좀, 예, 보여주세요.
앞에 저 봐주세요. 하나, 둘, 셋. 넷.
자, 그리고 사 위는 이천칠백 그램을 잡으신 김성광님. 김성광님. 네. 자, 십이월 찍혀있습니다.
잠깐만요. 여기 앞, 앞에 한번 봐주세요. 하나, 둘, 셋. 넷.
자, 오 위는 이 간충공원 팔 열 찍혀 있습니다. 장과장님 이천육백을 잡으신 장과장님.
똑같은 거네.
네, 이쪽으로 나오세요. 왜 과장님이신지 모르지만, 예, 성함을 밝히시지 않은 장과장님.
앞에 한번 봐주세요. 저희 카메라 하나, 하나,
떨어지겠어.
여기 봐주세요. 하나, 둘, 셋. 넷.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십입니다. 오 위 다음에 십이. 자, 이천사백삼십 그램을 잡으신 임인기님.
어,
역수 중충지 세트입니다.
여기 봐주세요. 네.
불량해. 그러니까 헤라인가.
자, 그리고 십오 위입니다. 이천삼백칠십 그램을 잡으신 김창섭님. 자, 네 개짜리 세트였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여기 좀 봐주세요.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이십이. 자, 이천이백팔십 그램을 잡으신 김수원님. 아, 그리고 오늘 그 김수원님께서 오늘 드신 커피, 예, 오늘 김수원님께 찬조해 주셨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멀리서 오셨어요, 이분도.
진천에서
충북 진천에서, 예, 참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십오 위 강원성님 사십팔 인치 파라솔입니다.
여기 한번 봐주세요. 여기 한번 봐주세요.
원성이 형 탔어.
같이 하나, 둘, 셋. 넷.
자, 여기 강원성님은 항상 이 비아골 낚시터에 도움 주시는 그런 분이시니까요. 낚시터 오시면 꼭 반갑게 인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본상 시장은 끝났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제가 랜덤으로, 자, 여기에 나와 있는 상품을 제가 전부 다 행운상으로 드릴 건데요. 추첨만 미리 주세요. 번호 통 다 집어넣으시고 그대로 집어넣으셔서 저 주세요. 자, 첫 번째로
괜찮아요.
일단은 천년지기 삼공대부터 가겠습니다.
이참에 우먹
지금 본인이 낚시하신 자리 번호는 알고 계시죠? 네, 그 번호 기억하셨다가 저희가 여기 정, 뭐 정보는 있어서 불러드리면 되긴 하는데, 자, 삼공대 나갑니다. 잠시만요. 이게 오늘 빈자리가 있을 수 있어서 자, 오늘 삼십일 번 계셨었는데, 삼십일 번.
삼십일 번 없어요.
아, 없으셨구나. 아, 저쪽 끝에가, 아, 맞아요. 이십칠 번이 계셨지? 이십사 번.
우와.
김수원님. 아, 죄송한데. <laughs>
사무실 어, 가는 사람.
아, 자, 아까 전에 본상 시상하신 분은 제외입니다. 죄송하지만.
나와요.
아, 나가 나가 나가.
어, 나가. <laughs> 우리마다 자기가 있어.
아우, 또 십 번도 빈자리고.
나가 나가. 나가 나가.
저게 최고 말찐데?
어떤 게?
자, 은중이 형님. 오, 쇠복 좋으신데요.
아.
어, 열한 척?
서은성님. 서은석님.
오.
자, 팬님들이 한 분께 축하드립니다. 이쪽 사진 한 번만 찍어주세요.
현님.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십 킬로그램짜리 쌀 하나 갈게요.
바닥대잖아. 우리 저기요.
네. 어, 쌀, 쌀 떨어졌어. 쌀.
쌀 많아.
쌀 떨어졌어.
사십 번. 오늘,
사십 번. 없어요.
아, 그 자리 없었어요? 이게 판이 하나 더 있을 것 같은데. 여기 앞
쌀은 그 와이프한 와이프들한테 사랑받지.
노배, 노배, 내 거 바꾸자.
십사 번도 빈자리였고, 오 번.
오 번. 오 번.
아, 오늘 이빠이 잡으신 분.
여, 여자분.
아, 저분 얘기 좀 한번 들어볼까요?
<laughs>
대체 오늘 어떻게 낚시를 했길래 저렇게 많이 잡을 수 있었는지.
자, 인터뷰.
잠깐만, 예, 잠깐만요. 예.
<laughs>
아, 진짜로 오늘 한 열 마리 넘게 잡으셨죠? 열 몇 마리 정도.
제가 본 것만 열다섯 마리 돼요.
어, 그래요?
네.
멋있.
자, 오늘 낚싯대는 뭘 쓰셨고, 떡밥은 뭘 쓰셨고, 해준 대로 한 거예요? 네, 형부가 해준 대로? 하여튼 뭐 축하드립니다, 그러면. 자.
와.
야, 이거 빠는 자리 늘었네.
자, 야, 사진 한번 찍어주세요.
이게 한 마리.
야.
진짜 많이 잡으셨어요, 오늘. 저 좌우측에 계신 분들 멘붕 오셔가지고, 네, 낚시 재미없었을 거예요. 자, 그 다음 분은 저가대인데 요거 중충대 십일 차 한 분 갈게요. 정귀태님 이십이 번.
우와.
야, 멋있다. 어, 잘생겼다.
어.
재밌게, 재밌게 쓰세요.
아, 더럽게 잘생겼다.
하나, 둘, 셋.
뒤집어, 뒤집어.
어, 아, 뒤집혔어, 뒤집혔어.
어, 다시, 다시 찍어, 다시 찍어.
다시요. 하나, 둘, 셋.
아, 부끄러움을 타네.
네.
참.
자, 그 다음으로는 저 화장지, 화장지 삼십 놀짜리 한번 갑니다. 오십팔 번 없으셨고, 삼 번도 없으셨고,
성종이는 팩스로 입혀야지.
이십팔 번 서경자님. 형님이, 형님이 주세요. 형님, 형님이 나오셔서 주세요. 여기 화장지 한 분. 네.
아, 그러네.
여기 한번 봐주세요.
<laughs>
하나, 둘, 셋.
자, 이번에는 라면 한 박스 갑니다. 진라면 한 박스. 자, 사 번 아까 전에 상품 받으셨죠? 김성광님. 삼십구 번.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는 요거 만 원 정도 하는 중충 줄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오너 자이토 중충줄 영 점 팔오짜리 지금 내림낚시 하시기에 좋으실 겁니다. 오십 번. 아, 이민기님 받으셨죠?
안 받았는데?
사십오 번.
반납해 주고.
사십오 번.
야가 뺏어가 버렸잖아.
아, 뭐
자, 사십오 번. 이거 한 장이 더 있을 텐데.
네 장이야? 네 장이 맞아?
아니에요. 여기 뒤에 이 앞번호가 있다고. 삼십 번 대 삼십이 번부터.
아니요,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그걸 가지고 있으면 사십오 번은 빈자리였네요.
어, 통기타 라이브 가수님 멋있다.
여기 좀 봐주세요.
아, 라이브 가수. 아, 라이브 가수님 멋있네.
자, 그 다음도 마찬가지로 자이토 원줄 한 번 더 가겠습니다. 삼십칠 번 김종호님.
오.
예, 삼십칠 번.
네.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떡밥. 뭐 저 끝에 손으로, 사실 떡밥 이렇게 보여도 뭐 만 원 이상은 하는 떡밥이니까요. 지금 쓰시기에 좋으신 떡밥이고 하니까 기분 좋게 사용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나는 장모님이 이런
자, 구 번. 아까 상품 받으셨죠? 일 번도 받으셨고. 사십삼 번 김영남님.
어휴, 감사합니다. 어.
아, 예.
여기 봐주세요. 하나, 둘, 셋.
자, 떡밥 한 번 더 가겠습니다.
아, 그래, 고기 굉장히 떡밥만 한대.
사십팔 번.
아니 본인 밥값은 못하고 고기 밥값만 하는 거야?
아, 김창선님 받으셨고.
그러니까.
이십구 번 자리가 없었어요.
이모리, 어우, 이모리 크면 되겠네. 아사타 나오면 되겠네.
십삼 번 오주환님. 예, 그루텐 세트입니다. 여기서 받으세요.
여기, 여기 한번 봐주세요. 하나, 둘, 셋. 네.
자, 떡밥 한 분 더 가겠습니다.
사십이 번 없으셨고, 이십육 번 권순양님.
여기 한번 봐주세요. 하나, 둘, 넷.
자, 이번에는 또 중충대 십 척짜리 중충대 하나 드리겠습니다. 삼십삼 번 빈, 빈자리고요. 칠 번 어.
저예요.
야, 나만 싹 빼놓고.
사십구 번 임은송님.
아니, 나만 싹 빼갔네.
예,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오.
아, 오늘 그 자매분이 오셔가지고
여기 한번 봐주세요.
한 마리도 못 잡고 잡네.
아주 도박기가 가능해요.
나야 네.
저, 저분들은 아주 많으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는 요거 번들로 요 밑에 육개장 번들 한 분. 사십일 번 이상무님 축하드립니다.
여기 한번 봐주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이번에는 케이디조고 십 척
경기용이다, 경기용.
십구 번 윤재성님.
우와.
윤재성님.
잠깐 여기 한번 봐주세요.
경기용이에요, 경기용.
여기 여기 자, 하나, 둘, 셋. 네.
자, 이번에도 삼십 롤짜리 화장지 한 분 또 가겠습니다. 십칠 번
오!
오지훈.
오!
네, 똥 닦아야지.
이것 좀 내려주세요.
얼굴 좀 보여주세요.
하나, 둘, 셋. 잘생겼다. 잘생겼다.
자, 이번에는 뭐 국내에서 가장 많이 팔리고 있는 찌케이스입니다. 요 간춘공방 팔 열 찌케이스.
십 년짜리가 필요하더라고.
오십칠 번은 없으셨고,
십 년짜리가 좀 크더라고.
오십육 번도 없고,
잘 좀 섞어봐요. 아, 지금 저기 잘 걸리는데.
삼십 번 강태승님. 오, 축하드립니다.
야, 진짜 좋은 건데. 최고의 치킨.
여기 한번 봐주십시오. 하나, 둘, 셋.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이번에는 팔십 센티미터 목줄자 한번 드리겠습니다.
여기다 기증할 걸 받아야 되는데.
십이 번.
와!
야, 너 이 아, 쓰레기 주사.
은장자리 앉아갖고 고기도 못 잡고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멋있다.
축하합니다. 멋있다.
자, 이번에도 떡밥 두 분 연이어서 가겠습니다.
은장자리 앉아갖고.
자, 떡밥 오십일 번 박혜광님.
있어요.
이거 하나에 이만 원씩 나가는데 왜 이렇게 십이만 원이야?
여기 한번 봐주세요.
떡밥 한 번 더. 오십사 번 윤은응주님.
축하드립니다.
여기 한번 주세요. 네.
또 요거 천이 중충찌 올라운드로 투친하셔도 되고 바닥하셔도 됩니다. 자, 김영회님 오십이 번.
여기 한번 주세요. 네.
자, 이번에는 어, 요, 요거 간단하게, 예, 라면 끓여 드시라고. 자, 요거 두 분 몰아주죠. 예, 두 분. 예, 두 분, 그러니까 한 분한테 두 개.
네.
예. 자,
이 인분인데 저거 하루에 한 번에 네 개 싸먹는 거잖아.
아, 이십일 번 빈자리였네요. 육 번. 육 번 있으셨나요? 김영재님. 예.
오.
뭐 따뜻할 때는 비빔면이죠.
그렇죠.
삼십사 번.
아.
오!
삼십이 번 이용빈님. 네, 아들. 어.
축하합니다.
아이, 진짜 얘는 내가 애기 때부터 봐가지고요.
축하해.
자, 그 다음에가 라면 한 박스.
아니 이게 장사님이 많이 돼?
유현성님.
오! 와! 멋있다.
아.
하나, 둘, 셋.
아이, 거기에 딱 쳐갖고
네.
그거
안 나와 요즘은.
자, 그 다음에
이게 좌측으로 또 갔는데 또 좌측으로
제가요, 지금 남아 계신 분들이 세 분이잖아요. 세 분 시상이 있어요. 근데 어, 제가 뭘 하나 더 갖고 왔다가 이 내용이 없어서 제가 다시 차에다 넣었거든요. 그게 한 뭐 구매하시려면 십이만 원 정도 되는 목줄 케이스예요. 일 미터짜리. 제가 그것마저 주, 드리고 가겠습니다. 네.
와, 박수!
어,
요거는 지금 신형은 아니고 지난 구형 제품이기는 한데 뭐 사용하시는데 전혀 지장 없으니까요. 저희들한테 베스트셀러예요. 저거는 뭐 많이 팔리는 거고, 저 제품을 지금 카피해서 판매하는 업체까지 생겼으니까요.
아,
자, 이거 마지막에 드릴게요. 네, 마지막 한 분. 그러니까 지금 뽑히시지 않으셨다고 실망하시지 마시고, 자, 마지막에 드리겠습니다. 자, 요번에는 요 사십팔 인치짜리 파라솔
아유, 알아서 가만히 세워야 되는데.
안돼 안돼 안돼. 쌀타.
오십삼 번 박태봉님. 네.
오! 오!
하영아.
여기 한번 봐주세요. 하나, 둘, 셋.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는 십 킬로그램짜리 쌀.
쌀 줘야 비아골에 기증하고 가는데.
안돼, 라면 기증 받아요, 라면.
아, 이분은 받으셨어요, 상품. 김동호님.
네?
김동호님.
어, 제가 김동호인데?
아까
네, 저 아까 김종호로 갔는데?
아, 김동호님인데. 아까 김종호님이시면
종호, 종호.
아니, 그거 또 한 사람 더 있던데.
여기 사장님이 이잖아요. 이 번. 그러니까 원래 김종호님 누구세요?
원래
탔네, 다 탔네.
십이 번.
아, 아, 타셨으니까.
어, 순위, 순위.
아, 그러셨구나.
등수에 들었으니까.
탈락, 까비.
죄송하네요. 아까 김 종호님으로 듣고 나오신, 원래 김종호님이라고.
아니, 제 아까 그게 삼십칠 번 제 번호가 맞아요.
아, 그래요?
네.
어, 지금은 김동호님 사십칠 번. 사십칠 번 김동호님.
이름은 제가 김동호가 맞는데.
사십칠 번은 이름이 틀리다는데요?
사십칠 번이 누구지?
네?
한 번 나왔어 아까.
신사장님인데요.
사십칠 번. 사십칠 번 자리에 앉으셨던 분 누구세요? 사장님이세요? 나오세요.
탔잖아.
돌이 녹색법이었는데.
상품 탔잖아. 안 탔지? 안 탔어?
네. 사십칠 번을 뽑은 게 맞으니까. 사십칠 번. 네.
어.
자,
필요 없는 거 버려.
그 다음에 아피스 이거 이 대 낚싯대입니다. 십팔 번 빈자리입니다. 윤창근님 이 번. 아, 그래도 오늘 오셔서 내외분께서 네, 다 상품 하나씩 가져가시네요.
십 번, 이십 번 그게 맞아요.
야. 마지막.
자, 이렇게.
누구야? 자본이 사장님하고
자,
그래, 들어왔어.
요거 이제 마지막 한 번 남았어요. 이건 이제 구형 제품이긴 한데, 어, 예, 주시고 오늘 대회 의미처럼 진짜 앞으로 비아골 낚시터 자주 놀러 오시고 이런 기회가 있으면 또 형님이랑 머리 맞대고 낚시 오시는 분들 좀 재밌게 할 수 있도록 소소한 이벤트들 마련해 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앞으로 뭐 진짜 비아골 많이 사랑해 주시고 저희 헤라인도 많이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 한 분 드리고 식사하시면 되겠습니다. 식사 준비 다 되셨죠? 네. 끝나시면 식사 지급 받으셔가지고 편한 데서 식사하십시오.
자기가 사준 거 아니야, 십일만 원.
예! 자본이 사장님 번호 없다.
아이 연두색 안 잡았어. 아유.
번호가 없어. 다 들어봐봐.
연두색인데?
김종, 중, 김종덕님.
와!
대박이야.
야! 역시 오, 마지막에
야, 여기 한번 봐주세요. 축하드립니다. 하나, 둘, 셋.
장경대 자본이 사장님 얘기했잖아.
자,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막판에.
자, 이것으로 어, 비약골 친선낚시대 모든 일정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야.